아멘. 이 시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두의 앞길을 평안의 길로, 소망의 길로, 복된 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삶의 시간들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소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의 또 다른 언어를 코이노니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섬김, 교제, 나눔, 그러한 뜻으로서 코이노니아라고 사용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과 소통되어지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이 시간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더욱더 멋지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1517년 505년 이전에 마틴 루터에 의하여서 종교개혁이 선언이 되어졌는데, 진정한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고 실천하는 것이 종교개혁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잘못되어진 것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은 말씀을 통하여서 바로 세워지려고 노력하는 것, 바로 그것이 개혁의 의미이다라는 것이죠. 어거스틴, 루소, 톨스토이는 참회록을 기록하면서 그렇게 기억을 하기도 합니다. 내가 잘못되어졌을 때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회유하게 하신 것은 말씀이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온전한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세워져 있는 것인지 점검하고 우리의 남아있는 삶의 시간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소리를 통하여서 소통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진정한 코이노니아, 예배의 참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저녁에 잠을 자는데 우리 바둑이가 막 짖어요. 근데 그 짖는 소리가 똑같은 개의 소리지만 소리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무슨 일이 있겠다라고 하면서 랜턴을 들고 밖에 나왔더니 뱀 한 마리가 마당 가운데 이렇게 움츠리고 앉아 있어요. 개가 짖으니까 움직이지 못하고 멈춰 서 있는 것이죠. 주인에게 무엇인가를 알리고 싶어하는 그 개의 심정, 우리 바둑이의 심정.
나쁜 것이 침입하고 있으니까 빨리 나와서 이것을 처리를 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나름대로의 소통을 드러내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외치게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이니까 바른 길로 돌아오라라고 외치는 그러한 소리들. 바로 우리는 소리를 통하여서 그의 정체를 알게 되어지고 또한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어떤 일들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하여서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남아있는 삶의 시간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헛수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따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에 가게 되어지면 장사하는 사람들이 외치게 되어지죠. 나의 물건이 좋은 물건이니 나의 물건을 사가십시오 라고 하면서 외치게 되어지는데, 바로 물건을 팔기 위한 수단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소리쳐 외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관심이 있는 부분에 대하여서는 귀를 기울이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하여서는 흘려버리기가 쉬운데, 얼마 전에 그 읍민의 날 행사 때 체육관 안에서 마이크 상태가 별로 좋지 않고 웅웅거리는데 모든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고서 듣고 있었던 상황들을 보았습니다. 경품 추천할 때 혹시 내 이름이 불려질까라고 하면서 기대하면서 귀를 쫑긋 세우고 그 혼잡스러운 가운데서 자기의 이름이 들리기를 기대하면서 듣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관심이 있는 것에 대하여서 저렇게 귀를 기울이고 있구나라고 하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세상의 소리를 잠깐 접어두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 삶의 모습인지 병원에 가서 보면 그런 것들 많이 깨닫게 되어지잖아요. 하나님, 나에게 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삶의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 것인가를 깨닫고 내게 허락하여 주신 삶의 시간들을 의미 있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그런 모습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는데 오늘 요한을 통하여서 외치는 그 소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외침의 소리를 듣게 되어지는데, 오늘 마태복음 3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 말씀 보면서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는 제목으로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시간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뜻대로 행하십시다 라고 하면서 외쳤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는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의 길을 따르십시오. 그리고 열매의 회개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삶의 시간들 게으르지 말고 속히 그 일을 이루십시오 라고 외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요한의 외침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요한의 아버지는 스가랴였었죠. 제사장이었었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었을 때 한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었다는 것이죠. 당시 그의 아내 엘리사벳과의 관계 가운데에서 나이는 많이 들었지만 그에게 대를 이을 아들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스가랴가 백성들에게 전할 말을 듣기 위하여서 지성소 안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었을 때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음성을 듣게 되어지죠. 너는 내년 이맘때가 되었지만 아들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스가랴는 그렇게 대답을 하죠. 하나님, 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백성들에게 전할 말을 나에게 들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네가 내년 이맘때가 되어지만 아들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들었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입니다. 이 시간도 우리가 제사장의 입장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이 시간 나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라고 예배 드릴 때 아름다운 코이노니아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이 스가랴를 통하여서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었던 것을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다가올 미래에 대하여서 예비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이 제사장을 통하여서 예배드리는 우리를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기울이고 지나간 시간에 묶여있는 자가 아니라 다가올 미래의 시간들을 준비하고 미래의 시간들에 대하여서 대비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방법을 알려주시겠다는 것이죠. 이 시간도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와 같은 또한 선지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서 귀를 기울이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하여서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기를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의 길을 예비하십시오. 주의 길을 따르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3절 말씀에 보면 그렇지요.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면서 주의 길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광야에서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행하여야 할 것은 주의 길을 따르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표할 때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600여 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을 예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에 대하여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으로 우리 앞에 펼쳐지게 되어질 우리의 삶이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고 진정 의미 있고 복된 자의 삶을 살기 위하여서 주의 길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춰서리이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이다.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개혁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욕심대로 내 주장대로 살아오지는 아니하였는지요. 이제부터는 주의 말씀대로 주님 인도하시면 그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를 통하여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베드로를 통하여서 베드로가 내가 이곳에 초막 셋을 짓겠나이다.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집을 짓겠나이다라고 하였었을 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었잖아요. 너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지니라 그렇게 있답니다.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그 뜻대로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성도의 진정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나의 생각과 나의 주장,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바로 그것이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이기도 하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면 주의 뜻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통하여서 느보산 꼭대기, 비스가 꼭대기에서 너희가 가야 할 곳이 어디인가라고 하면서 설명을 해주게 되어지죠. 모압 산에서부터 여리고 평지까지 이르면서 너는 내 백성들을 이끌고 이스라엘의 택한 백성들을 이끌고 저곳을 점령하라라고 하였을 때 여호수아는 암담했습니다. 이 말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어찌 저곳까지 진격해 나가고 저 땅을 점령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였을 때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갈 길을 인도하겠다라고 하였을 때 바로 여호수아는 제사장들로 인하여서 언약궤를 메게 하고 요단강에 발을 담글 때 요단강이 갈라지는 역사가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뜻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의 음성대로 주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게요. 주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주의 뜻대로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자랑들 이제는 내려놓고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으니 하나님, 나의 남아있는 삶의 모습이 얼마나 될지, 나의 남아있는 삶의 기간이 얼마가 되어질지, 어떤 모습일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따라 살아가겠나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진정한 삶의 모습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베드로를 향하여서 야고보를 향하여서 너는 나를 따르라라고 했었을 때 진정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름으로 인하여서 고기 잡는 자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 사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소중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게 하셨던 것처럼, 나 지금 고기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나 지금 할 일이 많이 남아있는데요. 핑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주 뜻을 따르겠나이다 라고 하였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더 의미 있는 자의 삶으로, 더 아름답게 귀하게 쓰임받는 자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도 하나님의 음성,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를 듣고 주의 길을 따르기 위하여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진정한 주의 길을 따르기 위하여서 행하여야 할 것이 회개의 열매를 맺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 8절 말씀 가운데 그렇죠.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나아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진정 우리가 진정한 개혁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 행하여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을 통하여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들을 통하여 구원을 얻으려고 하였었다는 것이죠. 율법의 행위들을 통하여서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자기들이 경험했던 것을 드러냄으로 인하여서 요단강에 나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였었던 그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는 회개되어지고 이제는 변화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면서 말씀하여 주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지금까지 내 욕심대로 내 의미대로 내 지식대로 살아왔다고 한다 그러면 이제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회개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나의 생각과 나의 자랑을 내려놓는 것이잖아요. 나는 이 길로 가면 바른 길이야. 나는 이 길로 살아갈 것이야. 라고 하였었을 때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결단하는 상태를 우리는 회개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임박한 진노의 때를 기억하면서 회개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목사님이 장례식을 진행합니다. 오늘 우리 장례식을 진행하는데 여러분들 모두 다 참석을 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장례식을 진행하는데, 대부분 장례식을 진행할 때 그러잖아요. 이 사람은 믿음이 좋았었고 선을 행하였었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였습니다 라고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장례드리는 이 주인공은 가장 못된 일을 행하였었고 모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았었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아니하고 게으른 자였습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또 대체 누구의 장례식인가 라고 할 때 관의 뚜껑을 열어줍니다. 열어봤더니 그곳에는 거울이 놓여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관을 들여다보는 자기의 모습을 바라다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목사님이 설명하였었던 온전하지 못하고 죄악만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거역하면서 살아왔었던 그가 바로 나였구나라고 하면서 그 장례식을 통하여 나의 자랑과 나의 교만을 온전히 장례 치르게 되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회개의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제부터는 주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따르겠나이다라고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복음의 의미는 그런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서 예비하여 놓으신 구원의 그 자리를 향하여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기 위하여서 결단하는 것, 회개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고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우리가 행하여야 할 일들은 게으르지 아니하고 속히 이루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12절 말씀에 보면 그렇죠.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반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심판의 아주 심각한 모습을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요한이 그렇게 외치게 되어지죠. 내 뒤를 따라오시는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들은 바로 심판의 임박한 모습입니다 라고 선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행하여야 할 일들, 성도로서 진정 행하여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미루지 아니하고 속히 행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간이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미루고만 있을 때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길을 따르기 위하여서 회개의 열매를 맺을 때 타작마당에서 이루어지는 신속한 모습처럼 우리 게으르지 아니하고 속히 이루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그잖아요. 여러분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여러 가지 핑계대지 마십시오. 아버지를 장사하고 따르겠습니다라고 하였었던 그 사람을 향하여서 장사는 죽은 자들에게 맡기고 너희는 속히 나를 따르라고 하였었을 때 속히 따랐었던 자들이 진정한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처럼 미루지 아니하고 게으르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가 행하여야 할 일들 기쁨으로 온전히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겠나이다. 나의 생각들, 나의 자랑들 내려놓고 회개의 열매를 맺겠나이다. 그 일을 속히 행하겠나이다. 라고 결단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삶의 시간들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의미 있고 복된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심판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자와 멸망당할 자가 임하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삶의 시간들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진정 성도의 온전한 모습을 드러내면서 살아가다가 부르시는 그날 부끄러움 없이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의 심령을 친히 주장하여 주시고 분주하고 피곤한 가운데 있지만 아버지여, 이날도 주 앞에 나와서 찬송하게 하시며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개혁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행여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은 말씀을 통하여서 바른 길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삶의 시간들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꾸어 나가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일어서셔서 585장 찬송드립니다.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변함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의 역사가 광야에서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의 말씀을 따르기 위하여서 회개의 열매를 맺고 속히 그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우리들의 앞길 위에 귀한 심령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따라서 살아가면 주께서 힘주시리. 아멘. 아멘. 아멘.